할렐루야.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할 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십니다. 기드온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는 여호와의 사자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압제와 고통을 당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이라고 항변을 하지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백성을 구원할 사사로 세우시지만 기드온은 자신의 집이 므낫세 지파 중에서 가장 약하다는 이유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고 호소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동행해 주심으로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고 약속을 주셨음에도 기드온은 또 다른 표징을 구합니다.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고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할 만큼 나약한 사람이었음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할 자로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에 속한 아비에셀 사람으로서 요아스의 아들이었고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에게 곡식이 있다는 사실만 알면 남김없이 약탈해가는 미디안 사람들에게 발각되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 몰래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와 같은 사실은 기드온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디안 사람들을 심히 두려워하는 나약한 성품의 소유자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여 자신을 의지하는 자보다는 오히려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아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들을 들어 쓰시기를 즐겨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강한 자와 능한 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불렀는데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던 기드온에게는 큰 용사보다는 오히려 겁쟁이 혹은 비겁자라는 호칭이 더욱 어울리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큰 용사라고 불렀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큰 용사가 되게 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가치는 타고난 운명이나 인간 스스로의 노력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인 환경과 능력으로 볼 때 작은 자라고 할지라도 용기를 주시면 큰 용사가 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내 모습에 주눅들거나 위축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 즉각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여러분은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항상 동행하신다는 말씀과 함께 미디안 군대와의 싸움이 한 사람과 싸우는 것처럼 쉬울 것이란 약속도 주시는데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에만 만족할 수 없어서 또 다른 표징을 구하며 최소한 순종하겠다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 자신의 능력과 지혜 없음을 핑계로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셨다면 그 사명과 함께 또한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능력과 지혜도 주셨음을 믿고 담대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그 부르심의 사명을 이루어 가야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성도가 보여야 할 반응은 항상 즉각적인 순종의 자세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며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동행해 주신다는 약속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